안녕하세요 여러분, 칠리입니다. <laughs> 오늘은 리치몬드에 살고 있는 저의 친한 언니를 만나러 갈 건데요. 에릭이랑 같이 그 Get Ready With Me? <laughs> 네, 그런 느낌으로 메이크업 하는 거부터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오늘이 또 좀 중요한 이벤트는 뭐냐면 제가 아주 좋아하는 유튜버인 썸머님께서 작년부터 이 안나 루이사라는 뉴욕의 주얼리 브랜드와 콜라보해서 목걸이를 준비하고 계셨어요. 그게 저번 주에 드디어 출시가 됐었거든요. 이제 판매가 시작됩니다 하는 영상이 올라오자마자 바로 주문을 하고 출근을 했어요. 그날 아침에. 근데 그게 하루 만에 품절이 됐더라고요. 저는 품절이 되기 전에 사서 너무 다행이다 라는 마음을 갖고 <laughs> 택배가 오기까지 기다렸거든요. 사실 오늘 이 약속을 잡아놓은 상태였기 때문에 가기 전에 도착을 했으면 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게 어제 도착을 한 거예요. 딱 맞춰서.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오늘 준비하면서 목걸이에 어울릴 만한 옷이랑 메이크업까지 해가지고 찍어보려고, 사실 <laughs> Get Ready With Me라고 포장을 하긴 했지만 썸머님과 안나루이사 콜라보 기념 sister의 한 헌정 영상 이런 느낌이랄까? <laughs> 여러분, 덕질하는 즐거움이 얼마나 큰 즐거움인지 아시죠? <laughs> 그 목걸이가 차고 싶어서 이 옷을 입고 거기에 어울리는 화장을 하고 나갈 예정입니다. primer부터 먼저 발라볼게요. 스매시박스의 Photo Finish. 다크서클 페리페라의 이 뭐야, 뭔 컨실러지 이거? Ink Corrector. 요 peach 색깔인데 이 파운데이션을 제가 아마 ABG 메이크업을 할 때 아마 이거를 썼던 것 같은데 그때 이게 생각보다 괜찮았었어요. 다네사 마이렉스라는 분이 메이크업 아티스트거든요. 그분이 런칭을 해가지고 이제 점점 판매하는 곳을 확장하는 것 같더라고요. 원래는 세포라에는 입점이 안 돼 있었거든요. 제가 이거 살 때만 해도. 그래서 제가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직접 샀었는데 이제 보니까 세포라에도 입점이 돼 있더라고요. 모공 속으로 열심히 밀어 넣어줘야 돼. 잠깐만, 후추나 계피가 갇혀있는 것 같은데 어디? 에릭이 이제 운동 끝나고 옷장에 들어갔다 나오면서 후추가 그 안에 갇혔어요. 계피는 어디 갇히거나 이러면은 카펫을 다 뜯거든요? 또 계피는 밖에 있는데 후추가 그 안에서 막 야옹야옹하고 우니까 이 카펫을 이렇게 뜯어놔. 전에도 카펫을 한바탕 옷장에 갇힌 적이 있어가지고 뜯었거든요. 아니 에릭아, 왜 이거 맨날 확인을 안 하고. 그래서 전에도 한번 뜯었는데 이번에 아주 제대로 뜯어놔가지고 그 카펫 바닥, 저 카펫이 어떻게 <laughs> 생겼는지도 몰랐는데 객피 덕분에 알게 된 게 카펫 이렇게 털들이 있으면 그 밑바닥에 고정시켜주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이렇게 그물처럼 플라스틱이 이렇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지금 그게 너무 훤히 드러났어 지금. 얘를 저기다 갇히게 한 에릭 잘못이지. <laughs> 파우더 처리를 살짝 해줍니다. 브러쉬가 좀 쓰기 귀찮아가지고. 이거 제가 얼마 전에 아마존에서 주문한 메이크업 스펀지거든요. 근데 너무 예쁘게 <laughs> 생겼죠? 그래서 한번 사왔어요. 제가 쓰고 있는 파우더는 베카 파우더예요. 베카 하이드라 미스트 파우더. 눈썹을 먼저, 지금 쓰는 거는 네이처 리퍼블릭 극세사 brow pencil 3호 soft brown인데요. 요 좀 밝은 컬러를 앞머리에다가, 저 맨날 이것만 쓰니까 매번 좀 이렇게 일일이 말씀드리기도, 제가 사놓은 건 많은데 화장을 매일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하나 쓰고 또 다른 거 뜯어서 하나 쓰고 이러면은 하나도 제대로 못 쓰고 거의 다 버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하나 뜯은 거는 다 쓰고 그 다음에 새로운 걸 다시 뜯어서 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맥 eyebrow 마스카라 몇 호지 이거? Brunette 컬러. 까만, 완전 까만 머리 말고 살짝 갈색빛이 도는 좀 흑갈색? 이런 머리 가진 그런 머리색을 보고 brunette이라고 하더라고요. 오늘도 이 맥의 Honey Luster를 쓰겠습니다. 뚜루마뚜루 쓰기에는 이만한 색깔이 없는 것 같아요, 저한테. 삐아의 코지밍크로 삼각존을 살짝쿵 under 쪽에다가 glitter를 얹어줄 건데요. Shading은 역시 저번 주 놀면 뭐하니를 어제 봤어요. 되게 익숙한 목소리인데 생각을 하면서 계속 못 맞췄던 노주현님 목소리 딱 들으니까 제가 최근에 카더가든 노래를 또 다시 한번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이게 카더가든인 줄 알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보다가 중간에 제 친구한테 바로 실시간으로 반응을 보냈어요. 아, 나 노주현 목소리 다시 들어보니까 누군지 알겠다. 카더가든이다. 라면서 보냈는데 시작하자마자 바로 그게 나왔거든요. 저번 주 편 떨어지셨더라고요. <laughs> 카더가든이라는 정체가 공개가 된 거예요. 근데 제가 일부러 스포 이런 거 안 찾아봤단 말이에요. 나만 몰랐잖아. <laughs> 혼자서 막 카더가든인 것 같아 이랬는데 나 빼고 나머지 사람, 세상 사람들 다 알고 있는 사실 <laughs> 저 혼자서 엄청 정체가 공개되고 나서 <laughs> 친구한테 다시 카톡을 보냈죠. 아, 탈락했구나. 나 혼자 엄청나게 뒷북쳤네. <laughs> 그래도 뿌듯했어요. 왠지 아세요? 제가 그렇게 혼자 난리쳐가지고 제 친구의 아침을 즐겁게 해줬거든요. <laughs> 최근에는 이런 땅땅한 브러쉬로 shading을 좀 빡세게 하는 게 좀 끌리더라고요. 하이라이터는 역시 클리오 프리즘에어. <laughs> 블러셔는 맥의 저의 최애 블러셔. 립 컬러는 마몽드의 Creamy Tint Color Balm Intense 11호 Red Velvet. 오늘 섀도우 이거 맥 Honey Lust, 그 다음에 블러셔, 그 다음에 이거 그냥 제가 주구장창 <laughs> 쓰는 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마몽드 바르고 뭔가 조금 아쉬워서 3CE Blurring Liquid Lip Full Off를 안쪽에만 살짝 발라줬어요. 짜라란! 이제 사실 제가 안나루이사에서 그 목걸이를 주문을 하면서 귀걸이를 같이 시켰거든요. 그 귀걸이는 제가 지금 착용을 하고 있어요. 파우치도 되게 예쁘게 쓰임새 좋게 같이 왔어요. 여기에는 귀걸이가 들어있었고, 짜라잔! 여기에 이제 목걸이가 들어있는데 짜란! 하나는 이렇게 좀 더 굵은 체인. 제가 원래 하트 모양의 액세서리를 제가 잘 안 껴요. 뭔가 너무 제가 쓰기에는 너무 lovely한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원래 하트를 잘 안 쓰는데 이 하트는 그냥 되게 심플하면서 괜찮더라고요. 썸머님이 <laughs> 디자인을 하셔서 그런 건지 덕후의 마음이 발동해서 그런 건지 잘 모르겠지만 이 하트는 굉장히 제 마음에 들었어요. 여기 지금 후추한테 긁혀가지고 상처들이 <laughs> 이게 좀 아쉽긴 한데 제가 후추 발톱 깎다가 그만 후추가 발버둥 치면서 도망가면서 여기를 쫙 이렇게 긁었거든요. 너무 예쁘죠? 너무 좋아요. 그래도 확실히 실버보다는 조금 착 붙으면서 어울리는 느낌은 조금 덜하긴 한데 뭐 어때요? 내가 좋으면 하는 거지. 반지를 빼먹을 수 없죠. 요거거든요. 1시간 반을 운전을 해서 가야 되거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루야.
Oh, they ended 4.
응.
응. 응. 마루 horsey. 오, 잘한다. 오, 맹수 같아. 야생동물이야, 뭐야.
같이 찍어도 돼?
아, 네, 같이 찍어도 돼요. 아, 저 이거 조금만 주섬주섬 조금 여밀게요. 조금 여미고요.
아, 여기 동네가 분위기가 너무 좋다.
그치.
상에 올리는 거는. Hi. <laughs> Thank you. <laughs> 아, 날씨 너무 좋다. 날씨 미쳤다, 오늘.
그치.
색감이 너무 귀여워.
Almost, almost there.
여기서 다 찍어줘. 나 걸어가는.
0.2 mile. 아.
색깔이 너무 예뻐, 여기가.
가세요, 가세요.
왜? Yeah, but. 왜?
시끄러워.
아, 하늘이 너무 예뻐, 여기 지금.
그니까. 아, 우리 동네 하늘 이게 green이랑 blue 조화가 참 좋아.
그니까.
근데 거기다가 hint of red 막 이렇게 있어가지고.
진짜. ADD.
아, 우리 여기다 parking할 걸.
아,
Wow, that is nice.
아. 신딕스? 샤인딕스?
Shindigs.
예쁘다. 별의별 걸 다 파네, 여기. 귀여워.
Cat unicorn.
What is this? This is so cute.
뭐?
이거 뭐야?
Dishcloth.
Dishcloth.
어.
So cute. 와, 15불?
아, 마루다.
마루 같아.
마루야, 이거 마루. 어.
이거. Salt and pepper shakers.
이거 리치먼드.
오,
예쁘지? 우리 여기 있는 거 찍어놓고 가보자.
그래.
여기는 아까 닫아서 못 가고, 아마 여기는 우리 집 앞에 있는 거고, 케이크가 케이크.
뭐 사지?
You need forks and knives?
어.
Do you guys want to take a sit and 조금 먹고 갈래?
Yeah.
Usually, like in Nova, we have lots of franchise.
맞아. 그리고 they don't have a lot of good gluten-free stuff.
This is really good.
완전 맛있다.
Hey, just try one piece, just a little bite.
Little bite. Take a little bite.
What is this called?
Like Nutella, like butter, butter kind.
Nutella, vanilla cake.
Wow.
뭐 견과류가 들어가 있나? Is there like nuts inside?
Oh, strawberries.
Strawberry.
아,
You can't tell the difference.
Oh, really good. No.
완전 맛있다.
맛있다. <laughs> Got it on your nose.
Oh, wow.
와, 여기 오니까 진짜 뭔가 미국 도시에 있는 느낌이야.
미국 같아.
How long has it been since you had like real cake, like real tasty cake?
6 years.
주름이 얘기해주고 있어. 진심을 얘기해주고 있어.
Hey, express your feeling over here. 입에 여기 다 묻었어. You have chocolate all over here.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어.
내가 가장 좋아하는 케이크.
어.
오.
내가 가장 좋아하는 케이크.
진짜 너무 좋은갑다.
Ah, that was good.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와, 눈부셔.
Mm.
오, 이쁘다. 오, 이쁘다, 여기. Thank you. 오, 오, 이쁘다. Oh, look at this place.
와, 낮에는 처음
Very well. Just the three of you then?
Yes.
Well, very well. My name's Thomas. I'll be taking care of you. Welcome.
Prime rib을 먹을까, ribeye를 먹을까? House special로 하는 게 낫겠지? 오, 나 파우더를 오늘 엄청 꼼꼼히 했거든? 묻어난 거 거의 없지.
오. 좋아요, 좋아요.
Yes, please. Thank you.
How about yourself, sir?
빵 너무 맛있어. 찍어 먹어봐. 너무 맛있어.
음. 음.
Have the salt and pepper for you.
들어가 있는.
이게 왜 이렇게 안 잘리지?
It's good salt.
칼이 안 좋은 건가?
어? 음.
How's your steak? Is it good?
맛있다.
Pretty good. It's a weird texture for steak.
음. <laughs> It feels like I'm eating like
Really?
Yeah.
Yeah, Hannibal Lecter stuff. It's like human bone, like human.
음.
It is a really weird texture.
근데 맛,
I never had steak like that before.
그니까.
What's that? What's this stuff?
The sauce for
소스랑 먹으니까 좀.
That's soy sauce?
음.
I think the pork's the best tasting.
Yeah.
음.
Yeah.
This, I don't think it worth $34.
Oh, absolutely not.
No.
No.
Good. <laughs>
I think it's good.
How's everything for you folks?
Good, thank you. I'm speaking Korean accent.
이것도 괜찮아, not bad.
아, 시나몬.
아, 시나몬 안 먹어?
It's like super quiet DC.
Yeah.
그치.
어.
This is what I love about Richmond. Like, 영화나 이런 데 보면 이런 데서 막 점프하고 막 그렇다고 지금.
와, 여기 근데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Where are you going? Oh my gosh.
Yeah, it's right there.
와.
Good job.
Here's your phone.
괜찮다. I also
And Kanawha Canal.
샤와, 샤나와, 카나오. Very historic.
1854. 아, 근데 더러워, 물이.
The water, yeah.
와. Hey guys. <laughs> 너무 예쁘다. <laughs> Come through the leaves here.
Okay, ready?
<laughs> 와, 되게 도심 속에
그러니까.
이런 게,
아, 나름도 물이 가깝네, 엄청.
그러네. 신기하다. 오,
완전 좋다.
<laughs> 갑시다.
가볼까요?
핫, 핫.
야, 이거.
I like the bear.
The drawing over here.
Look at this cactus.
이거는 뭐야, 이거는?
Over there, all over the cactus. This is a cactus land. 진짜 여긴 좀 한국 같은 느낌이다.
맞지? 진짜 한국 같다.
아, 이제 아이스크림만 먹으면 완벽하겠다.
완벽하지?
This is cool. Oh, this ice cream place.
Thanks for hopping over to Gelati Jelly.
귀여워. So cute. Can I get one scoop of almond joy and one scoop of butter pecan?
All right, thank you.
아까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아이스크림을 사고 나서 이제 먹는 거 찍으려고 했는데 마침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그 이후로 <laughs> 영상을 못 찍었고 지금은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 중이에요. 제 영상을 밤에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모두 좋은 꿈 꾸시고 푹 주무시고 아침에 보신다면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추천곡은 제가 진짜 너무너무 많이 들었던 가수분의 노래인데요. 빈센트 블루라는 가수의 비가 와 라는 노래거든요. 저는 또 한심해라는 곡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빈센트 블루의 비가 와 너무너무 좋아요. 노래가 진짜 굉장히 중독적이고 <laughs> 목소리도 너무 너무 좋고 진짜 꼭 한 번쯤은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Jeez, it took forever. It's me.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